땀은 여기서 멈춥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조시형입니다. 5년 동안 미라드라이 사용하면서 많은 경험이 있고 기계가 낡아서 새로운 기계를 도입하게 되면서 미라드라이 시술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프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간략하게 설명되어 있는 비디오가 있어서 같이 한번 보고자 합니다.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까요? 미라드라이 기계는 한 번의 진료만으로서 겨드랑이에 드라마틱하게 땀을 감소시킨다고 하는 유일한 FDA 승인된 기계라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시술 후에 즉시적으로 나타나고 수술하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피부에 외상이 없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미라드라이는 겨드랑이에 땀이나 아니면 냄새 때문에 적용하지 못하는 그룹이 없다는 것을 자랑하고 있네요. 겨드랑이의 땀은 에크라인선과 아포크라인선이 있습니다. 에크라인선은 보통 땀을 말하고 아포크라인선은 보통 유리지방산이 분비되면서 이러한 것들이 박테리아에서 반응해 가지고 조금 나쁜 냄새를 유도하는 경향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체취를 만들게 되는 거죠. 통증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분 마취를 하고 하기 때문에 마취할 때 좀 귀찮고 좀 약간 아프신 느낌 빼놓고는 시술할 때는 전혀 통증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술할 때는 temporary tattoo라고 해서 그냥 1번의 위치, 2번의 위치, 3번의 위치들이 다 정해져 있고 그 위치에다가 팁을 대서 에너지를 가하고 그 피부를 끌어당겨 가지고 땀샘이라든지 에너지가 잘 전달될 수 있게끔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열 에너지가 전달될 때 피부 표면에는 손상을 입으면 안 되기 때문에 피부 표면은 차갑게 해가지고 보호한다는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들에 의해서 땀샘이 파괴되면은 서서히 없어지면서 땀도 덜 나게 되고 냄새도 적게 나게 되어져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먹지로 위치를 대면은 1A, 2AB 이런 식으로 각 부분에 handpiece가 갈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중첩되지 않고 균일하게 에너지를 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큰 부작용 없이 에너지를 땀샘에 잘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시스템의 자랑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라드라이 회사에서 놓은 동영상들을 보셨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겨드랑이 액취증이나 다한증에서 수술도 하였고 라이포셋이라는 지방흡입 방법과 미라드라이 시술을 시행하였는데 환자의 만족도는 미라드라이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상처도 나지 않고 바로 일상에 복귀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 되어 있고 한 번만 해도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두 번을 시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은 아주 만족도가 높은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